대형화와 에스유브이는 국내를 넘어 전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대세로 자리 잡은 키워드입니다. 넉넉한 실내 공간과 이제 역동성 있는 주행 성능에 대한 글로벌 소비자들의 수요가 이제 높아지고 있는 까닭이죠. 여기에 럭셔리함까지 가미됐다면 바로 오늘 영상의 주인공인 메르세데스 벤츠의 풀사이즈 SUV 지엘이를 떠올릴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차열전의 강주현 기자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지엘이의 사 세대 부분 변경 모델인 더 뉴 지엘이입니다. 이 더 뉴 GLE 지난해 팔월 출시됐습니다. 라인업은 SUV, SUV 쿠페, 그리고 고성능 라인업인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총 여섯 종으로 이제 라인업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제 가솔린 SUV 모델인 더 뉴 GLE 사오공 포매틱이고요. 가격은 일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일단 딱 외관부터 보시면 멀리서부터 눈에 띄는 이 큼지막한 삼각별 로고와 깔끔하게 정돈된 이제 헤드램프, 뭐 라디에이터 그릴들이 이제 눈에 띕니다. 그러면서 이제 볼륨감 있는 차체와 이제 좀 어우러지면서 멀리서 봐도 고성능 럭셔리 에스유브이다라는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이 라디에이터 그릴 사이사이에 이제 박혀있는 벤츠를 상징하는 이 삼각별 로고들도 좀 눈여길거리죠. 또 이제 더 뉴 지엘이에는 에이엠지 라인의 외관 디자인이 이제 기본 적용되면서 이제 스포티한 느낌도 이제 가미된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측면부로 오시면 이제 오 미터 육박하는 길이 사천구백이십오 밀리미터 웅장한 차체가 좀 눈길을 끕니다. 이제 루프, 상단 루프 라인과 이제 하단 사이드 스텝, 그리고 이제 큼지막한 바퀴들이 어우러지면서 선과 면이 좀 깔끔하게 떨어지면서 스포티하면서도 좀 과하지 않게 적당히 좀 럭셔리한 느낌을 주는 이런 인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후면부로 오면 GLE 이제 사오공 이제 레터링과 함께 이제 rear combination 램프, 그리고 머플러 팁들이 너무 과하지도 않고 좀 깔끔하게 떨어지면서 이제 지엘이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전자동 테일게이트 이제 열리면서 적재 공간이 이제 마련되어 있고요. 지엘이의 기본 적재 공간은 육백삼십 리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열 좌석을 이제 폴딩하면은 최대 이천 리터까지 이제 적재 공간이 크게 이제 좀 제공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 GLE 이제 옵션으로 삼 열 좌석을 선택하면은 이제 칠 인승 에스유브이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이제 첨단 기술이 가미된 조금 이제 고급스러운 연출이 딱 눈에 띕니다. 이제 도어 트림부터 시작해서 이제 스티어링 휠, 운전대, 대시보드, 센터 패널까지 손에 닿는 모든 요소가 이제 고급스러운 가죽이 적용돼서 딱 봐도 이제 조, 좋은 차다, 고급차에 타고 있다 라는 좀 인상을 받으면서 운전자의 이제 만족도를 극대화시키고요. 정면에 적용되어 있는 각각 십이 점 삼 인치의 이제 디지털 계기판과 이제 디스플레이가 이제 큼지막하게 적용되면서 운전자의 이제 디지털 경험을 좀 향상시키는 이런 효과를 주고, 이 차량 조작은 이 스티어링 양쪽에 부착된 터치형 패드와 그리고 이제 또 센터 패널에 이제 적용된 이 디지털 패드를 통해서 이제 운전 중이나 뭐 다양한 상황에서 조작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제 중앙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이제 벤츠의 이 세대 엠비유엑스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면서 직관적이면서도 좀 향상된 디지털 경험을 제공하죠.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향상됐기 때문에 이제 자연어 명령으로도 차량 조작 이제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안녕 벤츠,
지금 말하세요.
좀 더워.
온도를 이십삼 도로 낮춥니다.
이런 식으로 좀 일상적인 언어로도 차량 조작이 가능하다는 점 좀 인상적이고요. 그리고 또 이 차량에 적용된 이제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좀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하면서 주행 중에 여러 가지 좀 즐거움도 가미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차체를 갖추고 있는 만큼 휠베이스 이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로 이제 넉넉한 거주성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일, 시트만 해도 이렇게 시트부터가 좀 큼지막해서 넓어서 고급 소파에 좀 앉고 있는 그런 감성을 주면서 전혀 불편하거나 좁다는 느낌 받지 않고요. 헤드룸과 legroom 모두 넉넉합니다. 시트 조절 버튼과 통풍, 시트 모드 기능 적용되면서 좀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죠. 상단에 보시면 이 panoramic 선루프도 이 벤츠 지엘이의 가치를 좀 끌어올리고요. 이렇게 여닫을 수 있습니다. 송풍구나 또 이제 공조기 버튼 같은 것도 보시면 이 자칫하면은 좀 약간 저렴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는 그런 소재임에 불구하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적용된 게 좀 인상적입니다. 또 음료수 거치대를 또 이제 온도 조절로 가능해요. 이 버튼 누르면 좀 시원하게 하거나 따뜻하게 하거나, 무선 충전 거치대 적용돼 있고 시트의 충전 포트도 적용된 모습입니다. 닫으면 딱 우드소재의 질감으로 깔끔하게 이 음료수 거치대 부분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에스유브이인 만큼 이제 오프로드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 명목상으로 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좀 차량의 기울기나 이제 구동장치의 상황 이런 것들을 딱 일목요연하게 보여주면서 정말 이제 에스유브이 이제 오프로드 기능도 이제 훌륭하게 좀 충실하게 갖추고 있구나 라고 보여줍니다. 또 특징적인 부분이 버튼 누르면 이 차량 바로 아래쪽을 비춰주면서 주행할 때 운전자가 좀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좀 도와주는 걸 볼 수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비롯해서 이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이제 앞차와의 거리 조절, 그리고 뭐 이제 차선 감지 시스템, 이제 안전한 좀 주차를 돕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도 이제 적용이 돼서 운전자의 주차나 뭐 이런 기타 주행 편의성을 좀 제고하는 모습이고요. 네, 이 열 좌석 역시 이제 쾌적하면서도 이제 넉넉합니다. 일 열 좌석 운전석을 좀 뒤로 당겼음에도 불구하고 legroom이 굉장히 넉넉하죠. 그리고 헤드룸도 넉넉하고 이 열 독립공조 컨트롤 패널과 시트 포지션 조절할 수 있는 기능, 온열 시트 기능도 이제 별도로 적용됐습니다. 팔걸이 부분도 별도 커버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각종 디테일에 충실하면서 이 지엘이의 지향점이 럭셔리 패밀리 에스유브이에 있음을 좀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 벤츠 지엘이의 주행 질감은 고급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이제 부드럽고 정숙합니다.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 부드럽게 지나가고요. 코너링도 굉장히 매끄럽게 잘 돌아가서 오, 이제 진짜 이제 벤츠의 이제 고급 차구나 라는 인상을 지금 주행 중에도 어렵지 않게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이 차는 이제 육 기통 가솔린 이제 탑재되고 이제 구 단 자동 변속기와 사십팔 볼트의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이제 적절하게 이제 혼합되면서 이제 결합이 됐는데, 그 덕분인지 차가 무게가 이제 이 점 오 톤에 좀 육중한 무게임에도 크게 힘들인 부분이나 어려움 없이 잘 달리는 거를 이제 느낄 수 있고요. 서스펜션이 굉장히 좀 부드럽게 잘 세팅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이 차를 타고 다니, 여기저기 다니면서 방지턱이나 서울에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잘 밟고 다녀도 크게 불편함 없이 잘 부드럽게 흡수한 인상을 받았고, 그 이백에 이제 추가 출력 토크를 좀 지원합니다. 덕분에 이제 지엘이는 최대 삼백팔십일 마력의 이제 출력 성능을 발휘하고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에코 모드로 주행 시 연비 개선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면서요, GLE 사오공이 이십 저공해차로 분류돼 공영 주차장 등에서 할인받도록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지엘이는 육중한 덩치에도 정지 상태에서 단 오 점 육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최고속도 이백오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단 이제 출력 성능이 넉넉한 만큼 공인연비는 리터당 팔 점 오 킬로미터로 경제적이라고 보기 좀 어렵습니다. 벤츠 GLE 이제 기본 판매 가격이 일억 원 이상대로 좀 높게 형성돼 있음에도 국내에서 연간 칠천 대 이상 팔리면서 높은 인기를 좀 누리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도 이제 연 칠천이백 대 이상 팔리면서 국내 수입차 판매 순위 탑 텐에 이제 포함되어 있죠. 국내 럭셔리 SUV 시장을 주도하는 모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